이거? 포즈가 뭐였더라? 이거였나? <laughs> 기분이 안 좋을 땐 이 포즈를 해봐. <laughs> 징버거. 어, 뭐야 이거? 누구해?
누프핵이냐고요? 아, 누프로 해커야?
<laughs>
세부는 노래
어, 누프핵 알거든요? 렌트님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저 누프핵, 누프핵 때 채팅도 열심히 쳤는데 진짜 웃긴다 렌트님. 내, 어? 그 컨텐츠 때 내, 내, 자기가 내 안 먹으면서 왜 나한테 뭐라 하세요? 왕빠큐 진짜. 저는 음식편도 봤고 그 드래곤볼도 봤고요. 완전 재밌었는데? 괜히 어, 르르씨 나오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웃긴다 진짜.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우는 거잖아.
그 그거 다 합쳐서 영상 하나 만들면 되지.
와, 이게 서울말이라 그런가?
여러분들이 시켜보세요.
여러분들이 시켜오세요. 어, 지금 어떻게 갈수록 올라가냐 음이?
여러분들이 시켜보세요.
여러분들이 시켜오세요. 여러분들이 시켜오세요. 맞죠? 이게 끝 갈수록 음이 진짜 올라가네. 와, 신기하다. 여러분들이 시켜오세요. 포즈로 합니다.
우리 버거는 입에서 아포칼립스 황산 가리 냄새가 나도 귀엽다 할까? 찡긋.
아, 아, 뭐야, 목소리 렌트님 같아. 싫어. 휘갱이는 거시기 같은. 야, 뭐야? 르르님, 저 언제 입었어요? 와씨, 추석이라고 저래 차려입으신 겁니까? 아, 짱나. 왕 견제 중 지금. 아니, 혼자만 저래 화사한 옷 입고 진짜. 아, 아, 진짜 캐릭터 충분히 이쁜데 왜 더 예쁜 거 있냐고요. 어, 뭐야 이건? 어? 잠깐만. 아이네님이 저보다 키가 큰 게 이게 오류가 있네요. 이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저번에 햄버거빨 아니었어요?
뭐라고? 너 누구야? 나와. 나와. 너 뭐 좀 되냐?
최강자입니다.
완고한 고집.
킹아?
고래옷에 단발? 너무 킹아.
예! 네가 좋으면 나도 좋다. 어예, 어예, 아예, 아예. 아, 죄송합니다.
덮버거 이쁜데? 어? 깜버거 이쁜데? 어? 단버거 이쁜데? 어? 트윈테일도 이쁜데? 어? 어?
야도 나와요? 여기는 꽃만 있네. 어때요, 카쭈라기님? 꽃밭에 쌓인 기분이. <laughs> <laughs>
그것만 보고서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노래 부르는 시간 킹아.
뭐야?
그리고 나 이거 어제부터 오늘까지 하루 종일 했다고 아주 또 또 또 또 판단해.
아이네님도 옷 샀어? 아, 나만 나
아주 판사 꿈나무들 또 있어 막. 또 그래 또.
아니, 두고 보자. 내도 쇼핑 왕 해가지고.
어, 소원의 나르시스트 아이돌은 처음이지.
아, 소원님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그리고 이 옷이 렌.
어떻게 연주해? 이거 안 된다.
노래는 일단 강점이야. 노래는
준내게 기타 치기? 나보다 큰 기타를 준내 치고 있지. 기타 윙윙윙윙윙윙 기타 치기 윙윙윙윙윙윙 윙. 음, 히키키님이랑 손잡기.
나는 징버거가 밉다. 내 취미생활을 바꾼 징버거가 밉다.
그래서 내 싫어할 거가. 내 싫어할 거냐고. 응? 아줌마 hi? 너 뭐야? 세훈씨 미쳤어? <laughs> 세훈씨 뭐야? 나 가지치기 할까? 오늘 가지 하나도 못 쳤는데 세훈씨가 그 처음 가지가 돼줘야겠네? <laughs> 멍청이. <laughs> 바보딸, 뒷머리, 옆머리. 그래서 징버거를 완성했고 이제 꽃을 그려줄 거예요.
아바타가 아니라 꽃 그리는 건데요.
내가 내가 꽃 그 자체라고. 씨, fuck you? 튤립. 플래 플래시 공포 게임. 으아!
나중에 셀레스트 셀레스트도 봐주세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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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이미지로 검색이야!
점프게임인데 대시도 있고 갓겜 보증 수표 게시도 있습니다.
으아! <laughs> 아, 이상한 거 봤어. <laughs> 짜증나. 애기네 저거.
징버거님 방송 들으면서 집에서 운동 중인데 계속 입이 귀에 걸렸어요. 어케 좀 해주세요.
뭔 소리야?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아, 진짜. 적대 나자고? 나는 약간 운동 그런 거 조금 싫은 게 뭐 할 때마다 나의 이 거친 숨소리가 마이크 타고 <laughs> 그런 게 타고 갈 거 아니야? 나 그런 거 들려주는 거 너무너무 싫어. <laughs> 스르르님 영명버스팅 감사합니다. 뭐 태권도 안 했어요. <laughs> 저는 무에타이 배웠습니다. 어때? 나의 강함이 느껴지는가? 어? 느껴지냐고! 이 자식들이 내가 괜히 최강인 줄 알아? 씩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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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잔상입니다만? 잔상입니다만? 씩씩.
아, 밀린 거부터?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고릴 아주 칭찬? <laughs> 닉네임 뭐야? 너 이세돌 좋아하는구나? 감사합니다. 근데 왜 징버거가 뒤에 있죠? 저 이런 거 아주 개인세이 들어갑니다. 왜 징버거가 뒤에 있죠? 음, 아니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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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요. 감사합니다. 여기 오면은 항상 해야 되는 거야. 종이컵 만들어줄 때까지. 아! 맛있다. <laughs> 연락 안 하는데 남자애가 갑자기 카톡을 한 거야. 그래서 뭔 사진 한 장을 보냈는데 장난기 기능 썸네일을 탁 찍어가지고 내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에? 내가 보고 유유 이러면서 야 뭔데? 이러니까 야 진짜 처음에 오디션 나왔을 때 긴가민가 했는데 니였네 이러는 거야 내한테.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아, 와 이게 알아채지는구나. 목소리만으로도 그걸 알아내나 해가지고. 근데 그 친구는 저 말고 나한테 그랬다니까? 고세구가 세상을 구한다. 내한테 이랬어 카톡으로. 그래서 어? 너 세구씨 좋아하니? <laughs> 이러면서 세구씨가 귀엽긴 하지? 이러면서 너 뭐지? 계속 보게 된다? 이러면서 막 네, 제 친구가 세구씨 원픽이더라고요. <laughs> 응? 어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고민형이어가지고 덩치도 막 내가 내가 이만하면 한 이, 이만했으니까 어? 뭉탱이로 유리겠음? 뭉탱이 뭉탱이로 유리겠음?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아싸병! 아싸병! 잔디는 해장 아니야? 그래? 나는 형아 목소리만 들어도 알찬디. 가짜 팬츠구나 너. 네가 그러고도 형아를 모시갱 한다고 할 수 있어? 실망. 라고 할 뻔. 우리는 모두 같은 팬츠지. 그딴 게 어딨어. <laughs> 쫄았냐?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좀 더 길게 방송하도록 해요. 안녕. 오빠. 어? 아니! 님 새 옷 입고 내 거야 추면은 나랑 비교되잖아요!
자식 나와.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징버가! 아.
영상들 재밌게들 보셨나요? 지금 바로 투표해주세요.
아, 아, 형아 너무 좋아요. <laughs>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해냈다, 해냈어. 또다시 해냈어. 제가 걱정하지 말아요. 어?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